당신의 침묵이 머무는 자리. 어느 순간부터였을까요? 집안에서 나도 모르게 발소리를 죽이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말수를 줄이고 그저 상대를 가만히 살피게 되는 그런 날들 말입니다. 예전 같으면 바로 물었을 법한 일도 이제는 입술 끝에서 한 번 더 머뭇거리게 됩니다. 몸이 먼저 반응하는 것이지요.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목소리는 낮아지며 내 공간인데도 어딘가 낯선 이의 집에 온 것 같은 묘한 조심스러움. 그땐 미처 몰랐습니다. 그 정적 속에 담긴 무게가 무엇인지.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야 보이지 않던 것들이 하나씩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들어 식탁 한구석이 유독 넓어 보입니다. 분명 같은 크기의 식탁인데 비어있는 그 자리는 유난히 서늘한 기운을 내뿜습니다. 함께 마주 앉아 숟가락 부딪히는 소리가 정겨웠던 적도 있었지요. 하지만 언젠가부터 그 소리는 사라졌고 대신 시계 초침 소리만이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밥상은 차려져 있지만 그 온기는 채 전달되기도 전에 식어버리곤 합니다. 머리보다 몸이 먼저 압니다. 무언가 어긋나고 있다는 느낌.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특별한 싸움이 있었던 것도 큰 소리가 오간 것도 아닙니다. 그저 공기가 조금씩 무거워졌을 뿐입니다. 말을 걸어볼까 하다가도 돌아올 짧은 대답이 두려워 다시 입을 닫습니다. 내 직감이 틀리기를 바라며 애써 고개를 돌려보지만 가슴 한구석에 얹힌 덩어리는 쉽게 가라앉지 않습니다. 삼십 년 넘게 이 집의 공기를 지키며 살아왔습니다. 문 닫히는 소리의 강도, 신발장에 놓인 구두의 방향, 찻잔을 내려놓는 미세한 떨림까지. 예전의 침묵이 휴식이었다면 지금의 침묵은 거대한 벽처럼 느껴집니다. 예전엔 그저 바빠서 지나쳤던 것들이 이제는 선명한 화살표가 되어 한 곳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제는 압니다. 그 자리가 비어 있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요. 말하지 못한 서운함일 수도, 차마 꺼내지 못한 미안함일 수도, 혹은 이제는 포기해버린 어떤 기대일 수도 있습니다. 패턴은 명확해졌고 공기는 더 차가워졌습니다. 진실은 아직 수면 아래에 있지만 저는 이미 그 깊이를 가늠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잘못이라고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저 비워둔 식탁 한구석을 바라보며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 무엇인지 조용히 되짚어 볼 뿐입니다.
존중이라는 이름으로 덮어두었던 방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강요했던 희생. 그 틈새에서 침묵은 자라났고 이제는 거두기 힘든 그림자가 되었습니다. 참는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보이지 않는 곳에 쌓이고 있었을 뿐. 당신은 오늘 그 식탁 너머에서 무엇을 보고 계신가요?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조용히 남겨주세요.